외국에서 수입 일 순위로 호평받는 K방산 순위. 팔. 케이에스에스 삼 급 구축함. 이지스급 구축함으로 첨단 전투체계 탑재. 칠. 현무 미사일 시리즈. 다양한 사거리와 용도의 미사일 체계. 육. 장보고 삼 급 잠수함. 국내 기술로 개발한 삼천 톤급 잠수함. 잠수함발 사탄 도미사일 에스엘비엠 능력 보유. 오. K 흑표 전차. 첨단 기술이 집약된 주력 전차. 해외 수출도 이루어짐. 사. 천궁 이 엠 에스에이엠. 중거리 지대공 미사일 시스템. 높은 요격 성공률로 주목받음. 삼. 에프에이 오십 경공격기. 훈련기와 경공격기 역할 동시 수행. 다수 국가의 수출 성공. 이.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. 국산 전투기 개발 프로젝트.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로 기대를 모으고 있음. 일. 케이 구 자주포. 세계 최고 수준의 자주포로 평가받음. 여러 국가에 수출되어 국제적 인정받음. 이상 외국에서 호평받고 수입하고 싶은 K방산 탑 팔이었습니다.